뭐 여기 뭐 화, 호화로운 데서 사신다고 그러는데요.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한국의 유명 코미디언이었던 서세원 씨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사망한 지 오 일이 지난 이후에도 여전히 그의 장례 절차를 두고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체 왜 이렇게 문제가 되는지 집중적으로 취재를 한번 해봤습니다.
서세원 씨 재산에 대해서 관심이 쏠리고 있어요.
일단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서세원 씨 재산에 대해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서세원 씨가 그동안 한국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했고 그 다음에 사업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재산을 축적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지금 있는 재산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말로 뭐 유산이 뭐 얼마 이런 얘기하면 뭐 하면 돈 십 원도 없어요. 십 원도. 뭐 여기 뭐 화, 호화로운 데서 사신다고 그러는데요. 네. 비즈니스 호텔에 계셨어요.
프놈펜에 있는 비즈니스 호텔을 좀 검색을 해봤더니 보통 하루에 이, 삼만 원대, 사, 오만 원대, 비싼 곳이라고 해봤자 십만 원대 아래였다. 실제로 서세원 씨가 거주하던 곳이 고급 비즈니스 호텔이 아니었대요. 왜냐하면 여덟 살짜리 딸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딸이 다니는 학교 근처에 비즈니스 호텔을 잡아서 거주를 했다.
서세원 씨 별세 원인에 대해서도 말이 좀 엇갈리고 있는데
일단 여러 가지 지인들의 이야기를 종합해보니까 서세원 씨가 당뇨로 인해서 엄청난 고생을 했던 것은 사실로 보입니다. 그래서 몸이 굉장히 꽉 말랐고 서세원 씨를 자주 봤던 분들 사이에서도 서세원 씨가 건강 상태가 좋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얘기를 많이들 하셨어요. 그런데 서세원 씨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날 정도였느냐? 그건 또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다만 서세원 씨의 별세 이유에 대해서 갖가지 설들이 나오고 있는데 디스패치에서 직접 캄보디아로 넘어가서 관련 내용을 취재를 했거든요. 사실 서세원 씨가 한국에서는 수액을 맞다 사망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현지에서는 프로포폴을 맞다가 그렇게 됐다라는 얘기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프로포폴 얘기가 나오자마자 현지에 있는 관계자가 갑작스럽게 전화를 받고 사실이 아니다라고 전화를 끊었다고 하는데 직접 캄보디아 현지 병원으로 가보니까 현지의 병원에서는 프로포폴을 다루고 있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또 하나의 의혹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캄보디아라는 곳이 뭐 의료사고나 여러 가지 문제 등에 대해서 제대로 뭐 조사가 이루어지거나 제대로 배려를 받지 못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대부분의 수사가 마무리됐고 사실 장례 절차에 대한 논의만 이어지고 있다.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있어서 죽은 거다라고 결론 나오긴 힘들다는 거네요.
현지 경찰이 수사를 통해서 정리했던 내용은 서세원 씨가 링거를 맞다가 쇼크사를 했다. 더 이상은 바뀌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동주 씨가 왔다 갔다라고 하는데 뭔가 달라진 게 있을까요?
사실 서동주 씨의 캄보디아 행을 두고 굉장히 여러 말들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십 년 동안 아버지에 대해 적극적으로 원망을 드러냈던 인물이었단 말이에요. 더욱이 한국에 있지도 않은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아버지의 비보를 듣고 캄보디아로 날아갔다.
우리가 몰랐지만 아버지에 대한 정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런 말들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서동주 씨가 캄보디아에 왔다 갔다고 해서 특별하게 달라진 것은 없다고 합니다. 서동주 씨가 현지로 날아가서 현재 캄보디아 한인회 관계자들이나 지인분들을 만나봤다고 하는데, 서동주 씨는 아버지의 장례와 관련해서 특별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만 아버지의 사망과 관련돼서 관련 내용이 한국의 언론에 공개되게 된 경위, 그 배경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 하루 만에 캄보디아를 떠났습니다.
운구나 화장 중에서 어느 쪽으로 결정이 나는 걸까요?
일단 한국에 있는 서세원 씨의 가족분들 가운데 일부가 서세원 씨를 한국으로 모셔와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현지에 있는 가족들이나 지인분들이라고 해서 왜 서세원 씨를 한국으로 모시지 않고 싶겠습니까? 다만 현지 상황이 녹록지가 않다. 먼저 서세원 씨가 지금 안치되어 있는 곳은 한 사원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현지에 있는 대다수의 병원들이 냉동고가 마련되지 않았대요. 그렇기 때문에 냉동고가 마련된 유일한 곳, 한 사원에 지금 안치가 되어 있다. 그리고 현재 날씨가 삼십칠 도로 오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벌써 사망하신 지 오 일이 넘게 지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날씨와 환경상 서세원 씨를 온전히 모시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더욱이 서세원 씨가 외국인이지 않습니까? 운구 자체의 허가도 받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 돈도 돈입니다. 뭐 이런 관련 내용들을 수속하고 진행하는 데 대해서 삼천만 원이 넘게 든다고 하는데, 자, 여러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 서울에서 프놈펜까지 다섯 시간 반이 넘게 걸리고 현재 삼십칠 도가 넘게 오가는 온도도 문제다. 그리고 현재 상황이 굉장히 열악하기 때문에 운구를 제대로 할 수 있을지조차도 의문이다. 그래서 가능하면 화장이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데, 다만 이 문제에 대해서는 현재 가족분들의 의견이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오늘 중으로 결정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지 교민들이 기억하는 서세원 씨는 어떤 분이셨을까요?
서세원 씨에 대한 국내 여론, 사실 아무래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나쁜 사람으로 낙인이 찍혔고, 특히나 서정희 씨와 이혼 과정에서 서정희 씨를 엘리베이터로 끌고 가는 장면, 그 씨씨티비가 공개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국내 대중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폭력적인 사람으로 각인이 돼 있습니다. 하지만 현지 교민들이 보는 서세원 씨는 조금 달랐습니다. 여러 가지로 사기를 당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현지인들에게 빵을 나눠주면서 선교를 하려고 했다. 장학금도 따로 마련해서 현지 어려운 분들에게 도우려고 했다. 좋은 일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지만 국내에서는 아무래도 나쁜 사람으로 각인이 돼 있다 보니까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이 굉장히 안타까워했다고 합니다.
평소 자녀인 서동주 씨와 서종우 씨에 대한 이야기는 좀 했을까요?
일단 아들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을 안 했다고 합니다. 아들 자체가 외부인의 연락을 끊고 현재 미국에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거든요. 방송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방송에 나와서 어머니가 어땠고 아버지가 어땠고 떠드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특히 서정희 씨와 서세원 씨가 갈등이 있었을 당시에도 내가 그 어떠한 말도 못하는 걸 이해해달라 라고 말을 했던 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들에 대해서는 그 어떠한 언급도 없었다. 다만 서동주 씨에 대해서는 지인분들이 서세원 씨에게 굉장히 많이 물어봤대요. 왜냐하면 서동주 씨가 국내에서 방송 활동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이 과정에서 아버지에 대한 원망을 굉장히 많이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나쁜 사람이라는 걸 각인시키는데 일조한 인물이 바로 서동주 씨였거든요. 그때마다 서세원 씨는 그 어떠한 얘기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만 이와 관련해서 지인분들이 계속해서 뭐 질문이 이어질 때마다 뭐 억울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 하지만 내가 아빠고 또 남자지 않느냐. 내가 다 안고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라면서 입을 다물었다고 합니다. 스스로 억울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도 입을 열지 않은 것을 보면 딸과 아들에 대한 사랑만큼은 진심으로 보입니다.
아내분의 반응은 좀 어떨까요?
서세원 씨는 이십삼 세 연하의 해금 연주자와 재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캄보디아 현지에서 뭐 거주를 했는데 딸이 지금 여덟 살이거든요. 근데 딸은 아버지의 사망 소식을 아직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다. 아버지가 한국에 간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나 서세원 씨가 굉장한 딸 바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위 분들, 제삼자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내분의 경우에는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아서 여러 차례 혼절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분은 뭐 황망해갖고 막 뭐 말, 말도 제대로 못해요.
아직도 정신을 제대로 못 차리고 있어서 관련 수속들을 지인분들이 모두 나서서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다. 특히나 서세원 씨가 캄보디아에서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아내분도 굉장히 다수 여러 차례 동행을 했다고 하는데 주인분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사이가 좋아 보였다, 금실이 좋아 보였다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만큼 끈끈했던 사이였고 갑작스러운 고인의 사망 소식이라 더욱더 충격을 받은 것 같다. 어찌됐건 이 모든 결정권이 현지의 아내분에게 있다고 합니다. 화장을 할지 아니면 서세원 씨를 한국에 다시 모셔가서 현지에서 다시 장례를 치를지 이 모든 게 오늘 중으로 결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관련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추가 취재를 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